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간밤에 미 증시가 혼조 마감을 했죠. 그래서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보면 여전히 AI 수익화 논란 속에서 유동성 공급 기대감에 혼조 마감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특히 AMD의 CEO인 리사 수 CEO가 했던 말이 영향을 미쳤는데 AI는 컴퓨팅 파워 부족에 직면을 했다. 그래서 큰 기업들이 앞서서 데이터 센터나 AI 칩에 대규모 투자를 해야 되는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하지만 오히려 이걸 감당할 수 있는 대형 기업들에게는 기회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거를 시장은 어떻게 해석했냐면 큰 돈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언제 돈이 될지 모른다. 또 이렇게 해석을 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많이 쓰는데 언제 이익이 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이 생기면서 빅테크 주식들, 데이터 센터, 전력망, AI 관련된 주식들이 좀 약세를 보였는데, 다만 이 연준이 뉴욕의 연준은행 총재인 존 윌리엄스가 우리가 자산 매입을 다시 시작할 시점이 멀지 않았다. 연준이 사들여서 돈을 푸는 것. 그리고 베센트 재무장관이 10만 달러, 연에 10만 달러 미만 소득자들에게 2,000달러씩 환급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돈이 들어오면은 현금의 가치는 떨어지고 부동산과 주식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 기대감이 상쇄가 되면서 혼조 마감을 했다. 다만 AI나 빅테크 쪽이 좀 약세를 보였는데, 그래서 나스닥은 마이너스 0.26%로 마감했고, 나스닥의 기술주들 많이 포함되어 있죠. 그렇지 않은 다우존스는 0.7% 정도 오르면서 이렇게 상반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양자 섹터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왜 떨어졌는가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지금 시장의 투자 심리 자체가 그래요. 돈이 되는가, 요거를 보는 시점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양자 섹터들은 중소형주들이고 적자가 적지 않은 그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돈이 되는가 요 부분에서는 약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양자 주식들이 이런 흐름에서 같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첨단 기술에는 엄청난 돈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AMD CEO가 강조를 했고, 결국에는 이것과 흐름을 같이 해서 첨단 기술이지만 현금 흐름이 약한 초기 성장주인 양자 주식들이 약세를 보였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간밤에 IBM이 또 양자 관련된 큰 발표들을 했는데, 양자 개발자 컨퍼런스를 이 연례 행사로 가지는데 어젯밤에 그게 있었다고요. 2026년 말에 실용적인 양자 우위에 도달을 하고 2029년에는 오류가 보정된, 오류에 대한 내성이 있는 양자 컴퓨터 구축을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것들을 발표했냐면 일단은 새 양자칩이 나이트호크라는 거를 공개했어요. 그래서 나이트호크는 총 120개의 큐빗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요것들을 기반으로 모듈식으로 연결을 하겠다. 근데 기존에는 그거를 헤론이라는 칩으로 하고 있었는데 헤론이라는 칩은 최초의 133큐빗으로 시작을 했다가 두 번째 버전에서는 156까지 올라갔는데 이제 이거를 나이트호크라는 걸로 대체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전 세대 칩 대비 회로 복잡도가 30% 향상이 돼서 더 어려운 연산을 할 수 있다. 이걸 기반으로 연결을 해서 2028년에는 1000개가 넘는 이 모듈식이 연결된 큐비트의 연결성을 확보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양자 우위를 우리만 주장하는 게 아니라 이걸 검증할 수 있는 tracker를 만들었다. 추적할 수 있는 커뮤니티. 그래서 혼자 아 우리 거 최고예요 이게 아니라 여러 연구기관들이 함께 참여해서 진짜 우리 게 잘했는지 공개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Qiskit이라는 IBM의 양자 컴퓨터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이걸 업그레이드해서 기존보다 정확도가 더 개선이 되고 오류 보정하는 데 드는 비용을 절감했다라고 발표를 했고, 결국에 이 IBM 룬이라는 칩을 발표를 했는데 룬은 아비새라고 해서 큰 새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IBM의 양자 컴퓨터 칩 이름을 보면은 다 새예요. 그래서 작은 새에서 점점 큰 새로 올라가고 있는 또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IonQ 같은 경우는 음악 언어가 들어가죠. 아리아, 하모니, 포르테 이렇게. 그래서 이 룬, IBM 룬이라는 칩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 이제 오류를 스스로 찾아 고치는데 필요한 기능들이 들어있고 IBM이 연구했던 기술들을 하나로 합친 버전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오류를 빨리 찾아내서 잡아낼 수 있어서 원래보다 1년 일찍 성공했다. 이게 상용화의 핵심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룬은 또 112큐빗이라고 해요. 아까 말씀드린 IBM 나이트호크가 있고 IBM 룬이 있는데 이 두 개가 헷갈리죠. 왜 굳이 IBM 나이트호크 같은 경우는 120큐빗 수준이고 IBM 룬 같은 경우는 지금 사진상으로 보면 112큐빗이라고 하는데 왜 굳이 이 두 개의 트랙으로 가느냐, 이게 이제 좀 헷갈리는데 IBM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IBM 나이트호크 같은 경우는 가까운 단기간 미래에 양자 우위를 실현하는 데 쓰는 라인업이고, IBM 룬 같은 경우는 완전 오류 내성을 위한, 이게 연구 쪽 트랙이고 이쪽은 상용화 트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따로 가져갑니다. 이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이트호크 같은 경우는 기존에 헤론이 했던 것처럼 IBM 퀀텀 시스템 1이나 2 같은 데 들어가서 실제 상용 고객이나 연구기관에게 제공을 하는 거고, IBM 룬이라는 거는 아직 상세 스펙 같은 건 공개가 안 됐어요. 내부 연구를 해서 이 오류 내성이 된 걸 이걸로 만들겠다. 그래서 IonQ 같은 경우는 하나의 아키텍처로 한 세대 한 세대 이렇게 공개하는데 왜 IBM은 굳이 연구용 상용화용이 따로 있는가? 요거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가장 큰 이유는 이 IBM이 쓰고 있는 초전도체 큐비트의 물리적 한계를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조금 더 개선된 거는 나이트호크, 헤론 이쪽 라인으로 가고, 물리적 한계를 깨고 오류 내성 같은 걸 넣는 거는 IBM 룬 쪽으로. 그래서 이 둘이 완전히 다른 엔지니어링 문제라서 하나로 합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사하는 바가 초전도체 방식은 아직 이 영구적인 돌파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트랙이 나눴구나, 이렇게 좀 저는 생각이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초전도체 쪽은 투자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IonQ, 이온트랩은 이 영구적인 돌파구들은 나왔고, 이걸 어떻게 엔지니어링적으로 해결할 것인가, 이게 이제 한 세대 한 세대로 통일돼서 나오는 게 그 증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가 오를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저는 이제 이온트랩 쪽에 베팅을 하고 있는 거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시고 결정할 문제신 것 같고요. 어쨌거나 IBM도 뉴욕 알바니에 있는 웨이퍼 공정 팹에다가 양자칩 생산을 시작했다라고 밝혔어요. 기존 반도체 라인을 활용해서 이 양자칩을 만드는 속도도 또 복잡도도 더 올리겠다. 동시에 여러 설계를 동시에 실험하겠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IBM, AMD 같이 협력하고 있고, IonQ도 옥스퍼드 이오닉스 기술 가져왔고, 사이퀀텀도 글로벌 파운드리스와 협력을 하면서 기존 반도체의 성숙된 기술 위에 양자를 올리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은 양자와 반도체 따로 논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반도체 확장, AI의 확장으로 양자가 인식이 되면서 주가나 이런 것들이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거나 IBM 소식은 거기까지 이제 공유를 드리고, IonQ 소식들도 굉장히 여러 개가 있었는데요. 일단은 IonQ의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고 있는 상무 셰럴 크라우스라는 사람, 이 사람도 최근에 새로 왔어요. 이분 같은 경우도 지난달부터 IonQ에 근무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에서 이런 대외, 언론, 홍보 이쪽을 좀 담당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글을 올렸냐면은 니콜로 데마시 CEO가 워싱턴 DC CNBC에서 인터뷰했던 거 제가 얼마 전에 지난 영상에 전달을 드렸었는데, 이거 이후에 다시 워싱턴 DC로 다음 주에 돌아가서 정부 관계자들과 우리 플랫폼과 업계 전반에 대한 견해를 얘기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게, 국가급 프로젝트, 일례로 골든돔 같은 거에 IonQ가 긴밀히 관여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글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카톡방이나 저의 트위터에 공개를 했는데, 이제 트위터는 제가 유튜브에 길게 이제 정리해서 올리기 전에 또는 제가 생각을 하다가 아, 요거는 공유드리면 좋겠다, 재테크 관련된 생각, 양자, 저의 잡생각도 이런 것도 올리고 있는데, 제가 고정 댓글에 제 트위터 주소 올려놓을게요. 이거 팔로우 해주시면은 제가 유튜브에 올릴 정보들이나 또는 제가 공부하면서 드는 생각들, 저의 투자 철학이나 저의 생각들 공유받으실 수 있으니까 트위터, 지금 X죠. 요거 팔로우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은, 제가 생각하는 IonQ의 큰 그림은 어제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전략적인 전환이 있었다. 양자 컴퓨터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 양자 인프라 기업으로 풀 스택으로 진화를 하고 있는데, 양자 컴퓨터 QPU만 파는 게 아니라 컴퓨터 networking sensing을 포함한 풀 스택 양자 인프라 공급자로 전환을 하고 있죠. 그래서 특별히 최근 3분기 실적 발표 때 조던 샤피로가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10억 불 이상의 프로젝트 제안서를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그거는 우리의 이런 특수한 양자 플랫폼을 관련된 그걸 활용하는 프로젝트이다라고 해서 현재 10억 달러, 1조 원 이상의 정부 방산 산업 부분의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음을 얘기해줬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1조 원 규모를 언급한 양자 기업은 그 누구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전히 IonQ가 독보적이고 1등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현재까지 보여준 매출도 그렇지만 앞으로 보여줄 매출이 어마어마하다. 그리고 CFO인 인더싱, 이 사람이 과거 AMD CFO였죠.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가 여러 개의 대형 정부 상업 proposal, 이 제안서들을 검토하고 있고 이게 성숙화될수록 공유하겠다, 차차 공유하겠다. 그래서 정부 상업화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고 차차 공개하겠다라고 했는데, 참고로 이번 실적 발표 때 골든돔이 7번, 8번 언급이 됐어요. 그래서 골든돔일 가능성이 높고, 특별히 최근에 양자 networking, sensing, 그리고 더 나아가서 최근에 인수 의향을 밝힌 스카이룸이라는 우주 광통신망, 요거를 통해 이제 양자 네트워크와 sensing을 통해 이 정보를 주고받는 요런 부분을 골든돔에서 IonQ가 담당하겠구나라고 제가 추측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IonQ가 지금 ID 퀀티크, 벡터 아토믹, 옥스포드 이오닉스, 카펠라, 스카이룸 같은 회사들을 통합시키면서 인수합병하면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양자컴, 양자 sensing, 양자 보안 네트워킹, 통신까지 연결한 풀 스택 양자 인프라 기업으로 부상을 했죠. 그리고 국가안보 전용 자회사까지 세웠죠. IonQ Federal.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지지난 영상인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정부 전담 자회사를 만들어서 성공할 확률이 한 7, 80% 정도 돼요. 왜냐면은 정부 수요가 있는 걸 보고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로버트 카딜로라는 전 미국 국가지리정보국 국장, 오바마 시절에 오바마한테 매일 이 지리적인 첩보를 브리핑했던 사람이고, 이 사람이 지금 아이온큐 페더럴의 chairman, 회장으로 가 있고, 제이 레이먼드라는 전 미 우주군 창설 초대 우주작전 사령관이 지금 아이온큐의 이사진에 합류를 했죠. 트럼프의 최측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 미 연방 프로젝트를 참여할 수 있는 보안 인증을 갖게 됐고, 이미 IonQ가 미 정부 기관으로부터 1억 불이 넘는 수주 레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저는 IonQ Federal을 통해서 IonQ가 골든돔 같은 또는 미국과 동맹국들의 대형 프로젝트들을 이제 양자 인프라 기업으로서 이걸 할 수 있는 기업이 없잖아요. 그 독보적인 포지션을 통해 이제 거대한 매출을 발생시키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특히 골든돔 같은 경우 초기 예산 규모가 한 250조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제안서가 지난달 10월 16일에 최종 마감이 됐고, 이제 거기 제안에 아마 참여했겠죠. 뭐 팔란티어, 뭐 빅베어 AI 뭐 이런 데 다 참여했을 거예요. 로켓랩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서 결과가 올해 말에서 내년 초에 나오는데, 여기서 양자 부분, 네트워킹과 sensing을 가져가기 위해서 IonQ가 인수합병 작업을 미리 보고 1년 전부터 해왔구나라고 이제 퍼즐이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때는 올해 초에는 왜 인수합병을 하지 했는데 결국에는 이게 골든돔 같은 미 국방 그리고 안보 프로젝트와 연관이 되는구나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아직 드러나진 않았지만 힌트를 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거기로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종합해보면 IonQ 신임 CEO가 올해 초에 오면서 M&A 전략을 통해 양자 sensing, 통신 보안, 데이터 이런 것들을 다 내재화해서 유일한 양자 인프라, 국방 인프라 기업으로 확장이 됐다. 그리고 이제 이런 대형 프로젝트 수주를 위해서 IonQ Federal을 만들었고 골든돔이라는 프로젝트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10억 불 이상의 제안서들이 검토 평가 단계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IonQ에 대해 bullish해요. 뭐 주가의 단기적인 흐름은 제가 맞출 수 없지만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확률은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지금 또 계속 주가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지금 주가를 보면은 고점 대비 한 40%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IonQ는 한 40% 정도 떨어졌고 디웨이브는 43, 리게티는 51% 떨어졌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번 강연이나 뭐 저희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제 보통 매수를 어떻게 하냐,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냐, 일단 그 섹터와 기업 공부를 해요. 그래서 얘가 정말 잠재력이 있고 잘 되고 있는가, 섹터를 먼저 크게 보고 그 다음에 거기서 1등은 누구인가를 들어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나 차트를 봅니다. 그래서 이제 수량을, 목표 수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채울 때까지는 그냥 타이밍을 안 보고 그냥 계속 삽니다. 뭐 일주일에 몇 개 또는 월급 들어오면 몇 개. 그래서 제가 예전에 25,000주까지 채웠던 거고, 지금은 수량을 채웠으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굳이 더 늘릴 필요성은 못 느끼지만 사람들이 공포에 질리고 가치 대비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라고 판단하면 그때는 제가 더 사요. 그래서 제가 참고하는 게 일봉 차트의 RSI를 봅니다. 이게 매수 매도 힘을 측정을 해서 누가 더 센가 요걸 봐서 과매수인가 과매도인가 측정을 하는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생각보다 잘 맞는 편입니다. 올라갈 때는 잘 안 맞는데 내려왔을 때는 RSI 지표를 참고하는 편인데, 지금 보면은 지금 일봉 차트 기준으로 IonQ RSI가 39, 이제 과매도 저점 지점인 30 부근까지 왔어요. 참고로 최근에 30 이하로 떨어졌던 게 올해 3월 달에 20불 언더로 떨어졌을 때, 이때도 제가 좀 많이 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는 시사점이 뭐냐, 장기적으로 잘하고 있다라는 분석을 먼저 하고 차트를 참고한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차트만 보고 사고 파는 사람들이 많은데 거꾸로 됐습니다. 장기적으로 올라갈 거다, 기업 가치가 상승하고 있다라는 확신이 있을 때 그때 이제 차트를 참고하는 거죠. 또 이 시장 심리를 봤을 때 여전히 지금 공포 탐욕 지수를 보면 공포 구간인데 내가 투자하는 장기적으로 우상향 할 거다라고 믿는 자산이 이제 RSI로 봤을 때 과매도 구간에 들어가고 있네. 그러면 그때 제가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정말 IonQ가 급등했던 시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라갔던 시기가 전체 해도 한 20, 30%밖에 안 될 겁니다. 오히려 떨어지고 횡보하고 또 급등했다 하면은 급락을 맞았던 시기도 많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을 정말 단기적인 관점으로 공부 없이 너무 큰 비중으로 들어오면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공부해 보시고 신뢰하는 수준만큼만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해놨는데 밤잠이 안 오고 불안하다? 그러면 공부가 부족하거나 너무 많은 수량을 가지고 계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공부를 더 하셔서 이 기업과 섹터에 대한 신뢰를 갖추시던가, 아니면은 어느 정도 수량을 줄여서 내가 불안하지 않을 정도로 만들어 놓는 게 장기적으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IonQ의 최고 재무 책임자이자 최고 운영 책임자인 과거 AMD CFO였던 인더싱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컨퍼런스에 참여를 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여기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잘 요약해 놓은 자료가 있어요. 폴 라콕이라고, 이 사람이 이제 저랑 오랫동안 같이 소통하고 같이 공부해온 서양인 IonQ 투자자인데, 이분이 썼던 자료들을 좀 가져와서 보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본인은 ARM이나 시스코 같은 기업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직접 봐왔는데 지금 IonQ 이사회 멤버로 처음 합류해서 회사의 방향 잡는 거나 운영까지 함께하고 있다. 니콜로 데마시 CEO는 다차원적 사고를 할 수 있는 뛰어난 리더다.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규모 확장에는 허락을 구하지 않고 과감하게 나아가는 마인드인데, 특히 옥스포드 이오닉스 인수, 우리가 기존 반도체 공정을 통해 로드맵을 가속화할 수 있게 해주는데, 크리스 밸런스, 이 옥스포드 이오닉스 CEO, 그리고 그의 팀 덕분에 기술적 로드맵에 현재 매우 자신이 있는 상태고, 최근 인수하겠다라고 밝혔던 스카이룸 관련해서도 우리는 보안성이 높고 초고속 데이터 전송 능력을 확보했다. 어플리케이션, 응용 사례 개발도 매우 견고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세계 최대 금융기관들이 IonQ의 QKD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벡터 아토믹이라는 양자 sensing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최고 수준의 양자 sensing 기술을 보유해서 고객들, 국가, 정부기관들과의 대화가 많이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양자 분야에서는 기존에 대체해야 될 기득권 기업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레이스를 시장을 만들면서 앞서가고 있는데 트럼프와 영국 총리 모두 옥스포드 유니닉스 인수를 공식 승인했기 때문에 양국 간 전략적 협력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IonQ라는 기업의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고, 암호 해독과 관련해 공개되지 않은 정보를 말할 수는 없지만 3년 안에 기존 암호가 양자로 깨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지난번에 CEO가 했었는데 CFO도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베일 뒷면에서 뭔가 진행이 되고 있구나. 근데 양자가 기존의 학자들은 2035년을 보다가 33년까지 땡겼는데 지금 IonQ는 3년 안에 2028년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 빠르게 기술 진전이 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초전도체 방식은 IonQ와 경쟁하는 게 아니라 IBM과 경쟁 중이다라고 또 돌려가기를 시전을 해요. 초전도체 될 것 같아? 안 돼. 너네는 IBM이랑 싸워. 우리는 갈게 갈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IonQ가 달성한 두 개의 큐빗 정확도 99.99, 4 nines라 그래요. 9가 4개 있으니까. 절대 과소평가하지 말아라. 양자기업들이 오류 수정을 강조하는 이유는 고칠 오류가 너무, 너무 많기 때문에, 니네 오류율 높기 때문에 그런 얘기 하는 건데 99.99면은 이미 임계점을 넘었다. 우리는 앞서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피터 채프맨 전 CEO는 양자 컴퓨터에 초점해서 회사를 세웠는데 이 새로운 CEO인 데마시는 물리학도 알고 사업도 알기 때문에 다차원적인 사고를 하며 하루 종일 일하고 있다. 그래서 제품이 아니라 플랫폼으로 전환하는 게 그의 전략이자 비전이고, 우리는 이제 유일한 양자 플랫폼 기업이다. 우리가 진행하는 모든 인수는 기존 및 잠재적 고객, 정부의 검토를 거친 것이다. 이 기술을 가진 이 회사를 인수하면은 우리가 당신들과 이야기하겠다는 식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인수하면서 기회를 엄청나게 확장시켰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CFO 얘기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연륜이 있어요. 이 사람이 아무래도 대기업 CFO, AMD CFO를 해봤기 때문에 이런 여유나 그런 연륜이 많이 느껴지는데, 또 그런 전문가가 필요하니까 니콜로 데마시가 기존의 토마스 크레이머를 이 사람으로 대체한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에게 공개된 정보 이면에 정부, 안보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게 많다. 그리고 그런 면에서 힌트를 주자면 앞으로 3년 안에 기존 암호 체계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국가들은 기업보다 훨씬 더 빨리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서 IonQ Federal이라는 정부 전담 조직을 만들었고, 지금 이 양자 플랫폼 기업을 빠르게 구축해서 그런 서비스나 프로젝트 수요를 감당하고 있는 거고요. 자신들이 인수한 회사가 그냥 인수한 게 아니라 고객들, 아마 추측컨대 미국 정부겠죠. 너네 이거 인수해서 한번 이거 만들어봐. 그러면 우리가 돈 줄게. 아마 이런 얘기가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IonQ의 핵심 전략이 되는 그 기술적 로드맵에서 옥스포드 이오닉스라는 기존 반도체 공정을 쓸 수 있는 기술이 지금 통합이 되고 있죠. 근데 여기에 CEO인 크리스 발란스 박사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 사람도 크리스먼로, 자, IonQ를 세우게 한 그 기술적 기반이 되는 박사님과 거의 비등한 수준의 세계 최고급 연구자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 사람이 최근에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 우리가 보면은 256 큐비트 시스템이 내년에 나오는데 인류가 만들 수 있는 모든 슈퍼컴퓨터를 압도하는 순간이 될 거다라고 했어요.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 1000년 동안 인류가 만들 수 있는 모든 슈퍼컴퓨터보다 강력하다. 물리적 장벽을 넘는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품 원가, 이제 BOM이라고 하는데 Bill of Material이라고 하죠. 경쟁사가 절대로 IonQ를 못 따라온다. 경쟁사들은 수십억 달러, 이제 양자 컴퓨터 한 대에 조 단위를 얘기하는데 우리는 수천만 달러, 수백억 규모에서 끝낼 수 있다. 구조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도 더 많이 더 싸게 만든 곳이 결국엔 승리했는데, 전력 냉각 비용 면에서도 거의 들지 않죠. IonQ는 기존의 벽에 있는 콘센트 2개 쓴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초전도나 광자 같은 데는 천문학적인 이런 극저온이 필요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성능 면에서나 에너지 효율 면에서도 IonQ만 살아남을 거다. 그리고 오류 수정보다 하드웨어 성능이 먼저 중요한데 이미 IonQ는 오류가 극도로 낮은 99.99%의 정확도에 도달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완전한 품질을 갖춘 논리적 큐빗을 만들 때 IonQ는 기존 날것 큐비트 10개면 되는데 경쟁사들은 완벽한 큐빗 하나 만드는데 1만 개에서 10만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초전도체나 광자는 우리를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합병의 진짜 이유를 얘기해 주는데, 옥스포드 이오닉스는 최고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고 IonQ는 클라우드나 데이터 센터나 상용화 인프라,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만나서 시장 독점에 가까운 근접한 조합을 만들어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산업화를 하려면 연구실이 아니고요, 단가를 낮춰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IonQ만이 지금 양자 컴퓨터를 소형화하면서 단가를 낮추는데 어마어마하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봤을 때 지금 주가 급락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그렇게 느껴요. IonQ가 지금 뭐 어닝 콜에서 조단위 프로젝트를 언급을 하고 있고, 이제 다른 회사들은 보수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적자 줄여가는 보수적인 방향을 가고 있는데, IonQ는 CEO가 바뀌자마자 지난 1년 동안 급작스럽게 인수합병하면서 양자컴, sensing, 보안, 우주까지 불려간다. 근데 힌트를 던져준 게 이거는 우리 고객들이 원했던 거고 이미 돈이 올 만한 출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지금 회사 가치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 그 경로를 타고 있는데 주가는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예전에 우리가 5불 10불 때 봤었던 것처럼 앞으로 36불, 60불 올 것 같은데 지금 구간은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던 그때와 조금 겹쳐서 보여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그거죠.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가 상승하는데 주가가 떨어지면은 패닉하고 팔 게 아니라 오히려 관점을 거꾸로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은 <laughs> 현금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월급날이 이제 직장인인 여러분들과 비슷한 한 20일, 21일 정도, 다음 주 목금 정도가 되죠. 그래서 그때 들어왔을 때도 제가 1차 지지선으로 봤던 게 50불입니다. 그쯤 오면은 차트상으로도 기술적인 지지선이고 RSI도 한 30 정도 되겠네. 여기 오면 내가 한번 추가 매수 해보겠다 했는데 그 선에 지금 거의 다 왔고, 2차적으로는 그 밑에 박스권 하단이었던 35불, 그 밑으로는 한 최악으로는 20불까지도 보고 있어요. 그래서 100% 온다 안 온다 이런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다만 나만의 기준을 삼아 놓고 꾸준히 공부를 해놓으면 이 정도 가격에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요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단기적인 주가 예측은 할 수 없으니까 삐코 쳐서 지금 몰빵한다 요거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수량 모아가실 때는 정기적으로 그냥 월마다 조금씩 사는 게 저는 베스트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봤지만 자기가 타이밍 노려서 산 사람과 그냥 매일 매월 꾸준히 산 사람 누가 이겼을까요? 꾸준히 산 사람 수익률이 훨씬 좋았습니다. 근데 수량을 다 모았을 때는 이제 욕심을 버릴 수 있으니까 그때는 진짜 내 나름대로 fear and greed, 이 공포 탐욕 지수가 공포 이하이고 내가 투자하는 기업의 RSI가 한 30까지 오면 그때 사겠다. 이 정도 기준을 세워놓고 시장과 역행하는 걸 하면은 이제 추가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가져보시면 좋은데, 중요한 거는 제가 몇 불에 사겠다 이게 아니고요. 장기적으로 이 회사를 보면서 기업 가치가 커가는가, 방향성을 확실히 보면은 주가에 희생당하지 않을 수 있다, 거꾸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 제가 볼 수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아이온큐 비중이 큰 사람이고 아이온큐로 알려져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아이온큐를 굉장히 좋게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긍정적인 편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다고 무조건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해 보시고 저의 자료나 저의 의견들은 참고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가 녹화만 30분 넘게 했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이 또한 지나갑니다. 지금 시기가 제가 봤을 때 예전에 5불 10불 1년 넘게 횡보했던 그 구간과 겹쳐서 보여요. 급등이 있으면 급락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면서 올라갈 기업인가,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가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습니다. 매번 팔지 않겠다라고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모두 현명한 공부를 기반으로 활용을 하셔서 주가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그걸 활용하는 현명한 투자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